날마다 큐티하는 여자 김양재 목사입니다. 오늘 큐티인 말씀은 열왕기하 사 장 삼십팔 절에서 사십사 절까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흉년의 때에 비록 가진 것이 없어도 주님 말씀하시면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는 저희가 되기를 원해요. 말씀해 주시옵소서. 듣겠습니다. 오늘 삼십팔 절에 엘리사가 다시 길갈에 이르니 그 땅에 흉년이 들었다고 합니다. 길갈이 어떤 곳이죠? 여호수아 오 장 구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 떠나가게 하였다 하셨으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길갈이라 하느니라고 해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이 요단강을 건넌 후 첫 번째 진을 친 곳이 바로 길갈이잖아요. 이곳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출애굽을 성공적으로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기념비를 세우고 광야 생활 동안 하지 못했던 할례도 행합니다. 또 이곳은 유월절을 거행했던 유서 깊은 곳이기도 하죠. 엘리사 시대에는 선지생도들의 학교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토록 은혜로운 땅에 흉년이 들었다고 하는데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동안 이스라엘이 얼마나 많은 불순종을 했습니까? 늘 흉년과 기근으로 우리를 연단하시는 하나님이시니 그러므로 이 흉년은 하나님으로부터 등을 돌린 그 삶의 결론입니다. 그럼에도 오늘 선지자의 제자들이 엘리사의 앞에 앉았다는데 이게 너무 기특해 보이지 않습니까? 내 인생에 흉년이 와도 말씀 듣기를 게을리하지 않겠다. 하나님만 의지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엘리사는 왜 자기 사환에게 큰 솥을 걸고 선지자의 제자들을 위하여 국을 끓이라고 했을까요? 더군다나 그 땅에 흉년이 들었는데 뭐라도 있어야 국을 끓이든 죽을 끓이든 하지 않겠습니까? 그럼에도 사환은 불평 한마디 하지 않습니다. 삼십구 절에 한 사람이 채소를 캐러 들에 나갔다고 해요. 그런데 흉년이 든 밭에 무슨 변변한 채소가 있었겠습니까? 들포도 덩굴을 만나 그것에서 들호박을 땄다고 해요. 호박이 아니라 들호박입니다. 야생 덩굴에 열리는 박과의 식물인데다 빛깔까지 노래서 모양은 호박 같지만 독성이 있어서 먹으면 심한 복통을 일으키는데 그럼에도 그가 그것을 옷자락에 채워가지고 돌아와 국을 끓이고 이를 무리에게 먹게 했다고 해요. 흉년이 들었으니 이게 먹어도 되는지 안 되는지 분별이 안 된 것이죠. 하와가 왜 선악과를 먹었습니까? 먹은 집도 하고 보암직도 하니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셔도 그냥 먹었잖아요.
유혹이란 이런 것이죠. 들호박처럼 교묘하기에 너나 없이 속아 넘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니 보세요. 사십 절에 무리가 국을 먹다가 솥에 죽음의 독이 있다 하고 외쳐댑니다. 육신의 정욕이든 안목의 정욕이든 내 정욕대로 분별 없이 배를 채우다 보면 사망에 이르는 고통을 면치 못합니다. 그런데 사십일 절에 엘리사가 가루를 가져오라 하여 솥에 던지니 솥 가운데 독이 없어졌다고 해요. 엘리사는 앞선 이 장 이십일 절에서도 더럽혀진 여리고의 물을 정화할 때 소금을 사용했죠. 그런데 이번에 솥에 던진 이 가루는 도대체 무엇일까요? 주석책을 봐도 영어 성경을 보아도 그냥 흔한 곡식가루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에요. 그런데 왜 이것이 해독제 역할을 했을까요? 하나님의 권능 외에는 달리 설명할 길이 없습니다. 이렇듯 하나님의 권능이 임하시면 내 인생에도 독이 사라집니다. 오직 복음만이, 말씀만이 삶의 중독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술 중독, 도박 중독, 게임 중독, 쇼핑 중독, 들호박처럼 독을 품은 온갖 중독들도 복음 하나면 해결이 됩니다. 적용 질문이에요. 지금 내 안에 있는 죽음의 독은 무엇입니까? 오직 말씀만이 우리의 중독을 해결해 준다는 말씀이 믿어지세요? 들호박국으로라도 배를 채우려다 죽을 고비를 넘겼으니 길갈에 사는 무리의 심정이 어떠했겠습니까? 그야말로 낭망이었을 것이에요. 그런데 사십이 절에 보니 바알 살리사에 사는 한 사람이 흉년 중에 수확한 보리로 처음 만든 떡 이십 개와 채소를 가져옵니다. 그야말로 이게 웬 떡입니까? 그런데 고작 스무 개라니 백 명에 달하는 제자들을 먹이기에는 택도 없죠. 그러니 엘리사의 사환도 내가 어찌 이것을 백 명에게 주겠나이까 합니다. 엘리사는 끊임없이 무리에게 줄 것이 있는가 생각하는데 믿음 없는 사환이 엘리사의 명령을 따르자니 가랑이가 찢어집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왜 엘리사에게 이런 사환을 붙이셨을까요? 우리가 다 그렇지 않습니까? 예수 믿고 주님을 따른다고 하면서도 십자가 지라고 하면 입이 나오고 힘들다고 불평하지 않습니까? 그런 내 모습을 이 사환을 통해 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라는 말씀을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이나 하는 것입니다. 왜 같은 말씀을 두 번이나 하시죠? 흉년에 먹을 것이 없어서 들호박을 끓여 먹다가 독성분 때문에 자칫 죽을 뻔한 무리 아닙니까? 그런 무리를 불쌍히 여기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을 위해 이타적인 마음을 가질 때까지 계속 말씀하시는 주님이세요. 그 말씀에 순종하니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결국 여기서도 오병이어 같은 기적이 일어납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먹고 남았더라고 해요. 적용 질문이에요. 하나님의 능력에 힘입어 작은 섬김으로 많은 사람을 먹이고 있습니까? 능력 없다, 시간 없다 하면서 맡기신 사명을 회피하고 있지는 않으세요? 말씀과 공동체의 해독가루로 인생의 흉년을 넘길 수 있었다는 한 집사님의 큐티인 묵상 간증입니다. 저는 모태신앙인으로 태어났지만 결혼하면 교회 다니겠다는 남편의 약속만 믿고 불신결혼을 했지요. 그러나 결혼 후에는 주일마다 남편과 교회 가는 일로 신랑 잃어버렸고 아이들까지 챙기며 교회를 오가느라 기운이 빠져서 주저앉고 싶을 때가 많았지요. 아이들이 사춘기가 된 후에는 통제가 되지 않아서 불안에 시달렸습니다. 말이 통하지 않는 남편과도 이혼을 생각하게 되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무심코 교회 주보에 실린 가정예배 순서지를 보고는 가정예배를 드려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제야 불신 결혼한 저의 죄도 깨닫게 되었죠. 이후 저는 회개하는 마음으로 엄마의 때에 순종하고자 직장도 그만두었습니다. 그렇게 나름대로는 말씀을 듣고 적용을 했는데 물질의 흉년과 자녀의 흉년이 찾아왔어요. 퇴직한 남편이 선물 옵션과 주식 투자를 하다가 쫄딱 망해서 결국 집까지 팔게 되고 자녀들은 밤낮이 바뀐 생활을 하며 게임에 몰두했지요. 삼십팔 절에 엘리사에게 도움을 요청한 선지자의 제자들처럼 저는 이때부터 갈급한 마음으로 소그룹 모임에서 저의 고난을 나누었고 하나님은 말씀의 해독가루로 저를 살아나게 하셨어요. 제 인생의 흉년의 때에 찾아오셔서 주님의 말씀으로 살아나게 하시고 공동체와 함께 더욱 기쁨으로 예배드리는 풍년의 때를 살게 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저의 적용은 말씀과 공동체의 해독가루로 살아난 제 삶의 간증을 소그룹 모임에서 진솔이 나누겠습니다. 매주 정성껏 음식을 준비함으로 소그룹 모임을 준비하겠습니다. 입니다. 우리 인생에 그 어떤 흉년도 하나님의 사람을 돌보려는 이름 없는 한 사람의 사랑을 막지는 못합니다. 또한 그가 드린 작은 떡 이십 개로 무리를 넘치게 먹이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막지는 못해요. 제가 앞에서는 흉년과 기근으로 우리를 연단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했지만 또 이런 흉년을 통해 더욱 큰 사랑과 능력을 더해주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러므로 우리 인생에 그 어떤 흉년이 오고 그 어떤 고난과 위기가 닥쳐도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면 살아갈 길이 보입니다. 구원의 길이 열리는 것입니다. 기도드릴게요. 주님, 오늘 이런 흉년의 때에도 먹고 남으리라 하시고 먹을 것 입을 것 챙겨주시니 얼마나 감사한지요.
이런 은혜 가운데 살아가면서도 정작 흉년이 또 오면 잠잠히 주님의 때를 기다리지 못하고 들포도 덩굴을 헤집고 다니면서 들호박을 따서 끓여 먹습니다. 약인지 독인지 분별이 안 되니 날마다 죽음의 독에 취해 삽니다. 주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 시간 도박과 음란, 술과 담배, 쇼핑과 게임에 소태 빠진 지체들, 죽음의 그 독인지 모르고 빠져있는 지체들을 찾아가 주시옵소서. 이 죽음의 독에 새어날 수 있도록 말씀의 가루를 뿌려 주시옵소서. 바라옵기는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는 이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처음 만든 보릿고기 십개와 또 자루에 담은 채소의 은혜를 저희 모두에게도 더해 주시옵소서. 또한 이 시간 불신결혼으로 인하여 너무 마음 아파하는 모든 가정들을 찾아가시고 주님, 끝까지 견디리라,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의 그 약속의 말씀대로 참으로 끝까지 승리할 수 있도록, 그래서 말씀대로 먹고 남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내가 어찌 이것을 백명에게 주겠나이까? 불평하지 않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까지 우리들교회 김양재 목사님이었습니다. 큐티에 도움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QTM 홈페이지 큐티엠 점 오알 점 케이알 또는 공삼일 칠공오 오삼육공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